2020년 5월 7일 토니김 교수의 오늘의 영어 명언입니다. 오늘의 영어 명언은 미리암 마케바의 영어 명언입니다. Girls are the future mothers of our society, and it is important that we focus on their well-being. 소녀는 우리 사회의 미래의 어머니이다. 그래서 그들의 행복에 초점을 맞추어 주는 것이 중요하다. 라는 남아프리카의 가수 겸 작곡가 겸 배우였는 미리암 마케바의 명언입니다. 미리암 마케바는 그녀의 대표곡은 파타 파타라는 1967년도에 발표된 곡이 가장 유명한 곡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아프리카 코사족의 언어로 파타파타는 영어로 하면 touch touch, 만져 만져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아파르트헤이트, 즉 흑인 차별 정책에 반대하면서 망명 생활을 거의 30년이나 했습니다. 그러나 망명 생활도 1990년에 넬슨 만델라가 석방됨으로써 그녀의 망명 생활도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참 유명한 흑인 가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여명언을 정리합니다. Girls are the future mothers of our society, and it is important that we focus on their well-being. 소녀는 우리 사회의 미래의 어머니이고 그래서 그들의 행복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미리암 마케바의 명언이었습니다. See you tomorrow.